자, 미래를 보는 남자, 아, 미래남입니다. 자, 오늘 일월 삼십일, 자, 마스크 해제가 이제 어, 어느 정도 완화가 됐죠. 어, 대중교통이나 뭐 저기 보이는 병원 어, 같은 데서만 이제 마스크를 쓰고, 어, 그 외 실내는 이제 자율에 맡기는. 그래도 이제 당분간은 아마 사람들이 마스크를 많이 쓸 겁니다. 아, 여기도 이제 보니까 전부 다, 다 마스크를 끼고 있고요. 뭐 마스크는 겨울에는 뭐 착용하는 거는 사실은 뭐 저는 뭐 반대를 안 합니다. 왜냐하면 감기도 막아주고, 어, 뭐 여러, 여러 가지 이제 요즘 환경 오염이 많이 됐기 때문에 황사도 있고 해서 뭐, 뭐 마스크 끼는 거를 뭐라 하겠습니까? 근데 이제 웬만한 실내에서는 이제 마스크를 벗고, 어, 자기 사람 얼굴 표정을 보면서 이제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다는 자, 자체가 자, 좋은 거죠. 그리고 전에 이제 제 영상을 보시면 여기에서 제가 이제, 어, 일명, 어, 개버린 축제라고, 어, 강아지들을, 애견인들을 모아가지고, 어, 축제 기획안을, 어, 하나 낸 게 있습니다. 어, 그냥 속칭 이제 개버린 축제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많은 애견인들이 저렇게 강아지를 저, 여기 이제 데리고 와서 이제 지금 하고 있고요. 요렇게 강가에는 요렇게 지금 뭐 사람들이 모여 있고, 여기가 참, 참 좋은 장소, 장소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반가운 소식은, 여기 이제 제가 체육, 체육시설을 좀 더 완화해 달라고 좀 이제 건의를 드렸더니, 어, 지금 공사가 들어갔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발 마사지, 어, 여기는 이제 좀 노년층이 많이 사-, 사셔가지고, 어, 발 마사지 겸 이렇게 뭐 그런 형식으로 이제 뭐, 뭐 약간의 소규모 이제 뭐 둘레길이라 해야 되겠네요. 네, 요런 이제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예. 우리가 이제, 어, 뭐 애국이란 게 다른 게 없습니다. 우리가 냈던 세금을 잘 쓰냐 안 쓰냐 이런 거 감시하는 것도 애국이고요. 이고요. 어떤 분이 아직까지 애국의 방향을 잘 못 정하고 뭐 있는 것 같아가지고, 어, 물건 아껴 쓰고, 어, 아낄 건 아끼고, 또 나눌 건 나누고, 어, 그리고 또 사람들한테 정을 줄 건 주고, 그리고 국가가 나한테 뭘 해, 이런 것도 안 해줘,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그 좌파적인 생각입니다. 어, 좀 잘 들으세요. 그리고 내가 먼저 솔선수범을 해가지고 국가를 위해서, 어, 뭔가를 좀 한번 해보고 싶다. 나처럼 보시, 보십시오. 여기 기획안, 어, 콘서트 이제 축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려고, 어, 기획안을 냈죠. 그 지금 이제 문자를 받았어요. 일단 일 차 서류 심사는 통과를 했고, 어, 모르겠습니다. 이제 나중에 좀 더 봐야 되, 되겠지만, 이제 아마 한 삼월 되는 봄에, 아, 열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정비 사업을 위해서, 어, 제가 며칠을 여기를 이제 조금 활성화시키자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정비 사업을 하고 있고요. 이거는 뭐, 뭐 제 힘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여러 사람을 만나고 동장님도 찾아가고, 어, 뭐 시장님도 만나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게 바로 이제, 어, 뭐 애국이라면 애국이고 그냥 뭐 지역발전 사랑이라면 지역발전 사랑이겠죠. 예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 점심시간에 짬을 내가지고 잠깐 쇼츠 영상, 영상으로 올리려 그러다가 그냥 이제 점심시간, 저는 항상 점심을 먹고 나서는 이 햇빛을 한 삼십 분 정도는 쬐러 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, 어, 또 업무를 보러 들어가야 될 것 같고, 짧게 쇼츠 영상으로 남기려다가 그냥 이렇게 남깁니다. 자, 오늘 한번 하늘 한번 보십시오. 예. 아, 마스크 해제되고, 어, 거의 한 삼 년 만에 이제 코로나에서 이제 막 탈출한 것 같은데, 아, 자, 맑은 하늘 보, 보시고, 여러분, 자, 즐거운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